교량 설치는 삼 단계로 구분해 진행됩니다. 먼저 일 단계는 전차로부터 교량을 분리해 눕혀져 있는 교량을 수직으로 세웁니다. 지금 케이 이십일 장갑차의 호위 사격을 받으며 교량을 곧게 세우고 있습니다.
완성된 교량의 길이는 이십 점 오 미터, 폭은 사 미터, 무게는 십이 점 구 톤에 달합니다. 이 교량은 전차와 자주포 등과 같은 대형 장비가 약 만여 회 이상 통과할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.
이 단계는 접혀있는 교량을 펼치는 단계입니다. 마치 아주 큰 가위 앞부분이 펼쳐지는 모습과도 같습니다.
교량 전차가 전력화되면서 장애물을 극복하는 시간이 크게 단축됐습니다. 또한 교량 전차의 차체는 케이 원 전차와 동일한 기동성을 갖고 있어 공격부대를 신속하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.
삼 단계는 가장 중요한 순간으로 교량을 반듯하게 펼쳐 최종 위치에 놓는 단계입니다.
전시에는 일 분 일 초가 소중합니다. 신속하게 교량을 설치할 수 있는 교량 전차는 육군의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큰 힘이 됐습니다.
지금 교량을 펼쳐 최종 위치에 놓고 있습니다. 참고로 교량을 회수하는 순서는 설치한 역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. 교량 회수는 교량의 앞 또는 뒤에서 진행되며 약 십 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.
여러분, 교량이 성공적으로 설치됐습니다.